인천시 30평대 1000세대 이상 대단지 아파트에서 2억 원대 가격이 나온 곳은 어디일까요? 이곳은 2711세대 대단지로서 단지에서 도보로 5분 거리에 초등학교가 있고 역은 도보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1000세대 이상 30평대 실거래 가격 기준으로 선별했습니다. 순위가 올라갈수록 실거래 가격은 저렴한 곳입니다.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하락한 실거래 가격보다 매물 가격을 더 싸게 내놓은 곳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최신 인천시 1000세대 이상 30평대 아파트 가격 순위 30위부터 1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30위는 인천시 서구 신현동에 위치한 루원시티 대성베르 1입니다. 총 세대수는 1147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2개 동입니다. 33평 최고가 8억 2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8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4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9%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8천만 원에서 8억 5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5천만 원입니다. 29위는 인천시 부평구 삼산동에 위치한 삼산타운 2단지 두산 2부입니다. 총 세대수는 1622세대이고 최고층 22층에 22개 동입니다. 33평의 최고가 7억 6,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3,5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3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0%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4천만 원에서 6억 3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7천만 원입니다. 28위는 인천시 남동구 간석동에 위치한 간석 래미안자이입니다. 총 세대수는 2432세대이고 최고층 26층에 28개 동입니다. 34평 최고가 7억 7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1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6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3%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5천만 원에서 6억 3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8천만 원입니다. 27위는 인천시 남동구 서창동에 위치한 서창센트럴 푸르지오입니다. 총 세대수는 1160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0개 동입니다. 34평의 최고가 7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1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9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7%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2천만 원에서 7억 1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7천만 원입니다. 26위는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베르디움 더 퍼스트입니다. 총 세대수는 1834세대이고 최고층 33층에 15개 동입니다. 34평 최고가 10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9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5억 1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51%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3천만 원에서 8억 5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4억 1천만 원입니다. 25위는 인천시 남동구 논현동에 위치한 에코메트로 12단지 한화꿈에그린입니다. 총 세대수는 1298세대이고 최고층 31층에 16개 동입니다. 33평의 최고가 7억 1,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6,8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4,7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4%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7천만 원에서 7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5천만 원입니다. 24위는 인천시 남동구 구월동에 위치한 9월 1 스테이트 롯데캐슬 골드 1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5,076세대이고 최고층 37층에 60개 동입니다. 34평 최고가 7억 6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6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3억 원이고 하락률은 39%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원에서 5억 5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4천만 원입니다. 23위는 인천시 연수구 연수동에 위치한 연수우성 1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1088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8개 동입니다. 38평 최고가 6억 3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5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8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8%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1천만 원에서 5억 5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3천만 원입니다. 22위는 인천시 남동구 간석동에 위치한 어울림마을입니다. 총 세대수는 1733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8개 동입니다. 33평의 최고가 6억 2,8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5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7,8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8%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3천만 원에서 5억 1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9천만 원입니다. 21위는 인천시 미추홀구 주안동에 위치한 주안더월드 스테이트입니다. 총 세대수는 3160세대이고 최고층 35층에 37개 동입니다. 35평 최고가 6억 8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3,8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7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7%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5천만 원에서 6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3천만 원입니다. 20위는 인천시 남동구 만수동에 위치한 포레시안입니다. 총 세대수는 3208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38개 동입니다. 33평의 최고가 5억 9,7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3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6,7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8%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원에서 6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3천만 원입니다. 19위는 인천시 중구 중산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영종국제도시 오션하임입니다. 총 세대수는 1520세대이고 최고층 28층에 18개 동입니다. 33평의 최고가 7억 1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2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8,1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9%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5천만 원에서 6억 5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6천만 원입니다. 18위는 인천시 중구 운서동에 위치한 운서 SK뷰 스카이시티입니다. 총 세대수는 1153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3개 동입니다. 33평 최고가 4억 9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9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18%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4억만 원에서 5억 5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3천만 원입니다. 17위는 인천시 미추홀구 학익동에 위치한 풍림아이원입니다. 총 세대수는 2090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26개 동입니다. 33평의 최고가 5억 8,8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7,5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1,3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5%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8천만 원에서 5억 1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8천만 원입니다. 16위는 인천시 미추홀구 주안동에 위치한 인천광교한 신유플러스입니다. 총 세대수는 1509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8개 동입니다. 33평 최고가 5억 1,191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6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5,191만 원이고 하락률은 29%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6천만 원에서 4억 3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7천만 원입니다. 15위는 인천시 서구 당하동에 위치한 당하 KCC 스위첸입니다. 총 세대수는 1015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6개 동입니다. 32평 최고가 4억 9,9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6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3,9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8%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4천만 원에서 4억 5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1억 9천만 원입니다. 14위는 인천시 미추홀구 학익동에 위치한 동아풍림입니다. 총 세대수는 1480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26개 동입니다. 33평의 최고가 4억 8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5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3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7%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9,700만 원에서 3억 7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3억 원입니다. 13위는 인천시 계양구 계산동에 위치한 현대입니다. 총 세대수는 1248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0개 동입니다. 31평의 최고가 4억 8,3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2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6,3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3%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3천만 원에서 4억 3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7천만 원입니다. 12위는 인천시 연수구 옥련동에 위치한 현대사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1011세대이고 최고층 23층에 9개 동입니다. 32평 최고가 5억 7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1,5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2억 5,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5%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5천만 원에서 4억 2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3,500만 원입니다. 11위는 인천시 서구 당하동에 위치한 풍림아이원입니다. 총 세대수는 1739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25개 동입니다. 33평 최고가 4억 4,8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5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4,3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1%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2천만 원에서 4억 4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6천만 원입니다. 10위는 인천시 연수구 옥련동에 위치한 송도럭키입니다. 총 세대수는 1304세대이고 최고층 18층에 16개 동입니다. 32평 최고가 4억 7,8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9,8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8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7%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7천만 원에서 3억 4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원입니다. 9위는 인천시 남동구 논현동에 위치한 소래마을 풍림입니다. 총 세대수는 1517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20개 동입니다. 32평 최고가 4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9,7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5,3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3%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원에서 4억 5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2천만 원입니다. 8위는 인천시 동구 송림동에 위치한 송림휴먼시아 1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1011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1개 동입니다. 35평 최고가 4억 1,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9,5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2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8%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1,500만 원에서 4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5천만 원입니다. 7위는 인천시 계양구 효성동에 위치한 태산입니다. 총 세대수는 1178세대이고 최고층 24층에 12개 동입니다. 33평의 최고가 4억 1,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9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2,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1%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7천만 원에서 3억 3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원입니다. 6위는 인천시 동구 송림동에 위치한 송림풍림아이원입니다. 총 세대수는 1355세대이고 최고층 21층에 20개 동입니다. 33평의 최고가 4억 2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8,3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3,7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3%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500만 원에서 3억 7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5천만 원입니다. 5위는 인천시 남동구 논현동에 위치한 논현주공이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1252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4개 동입니다. 32평 최고가 4억 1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8,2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2,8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1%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7천만 원에서 3억 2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원입니다. 4위는 인천시 남동구 만수동에 위치한 햇빛마을 벽산입니다. 총 세대수는 2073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9개 동입니다. 33평 최고가 4억 3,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7,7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5,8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6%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7천만 원에서 3억 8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2천만 원입니다. 3위는 인천시 중구 신흥동 상가에 위치한 신흥아이파크입니다. 총 세대수는 1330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9개 동입니다. 33평 최고가 3억 9,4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6,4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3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2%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6천만 원에서 3억 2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원입니다. 2위는 인천시 계양구 오류동에 위치한 신동아입니다. 총 세대수는 1192세대이고 최고층 13층에 17개 동입니다. 31평의 최고가 3억 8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6만 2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1,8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1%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6,500만 원에서 3억 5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3천만 원입니다. 1위는 인천시 동구 송현동에 위치한 솔빛마을 주공 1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2711세대이고 최고층 26층에 27개 동입니다. 32평 최고가 4억 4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2억 5,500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1억 8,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3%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2억 8천만 원에서 3억 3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2억 2천만 원입니다.